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해볼 거는 요 주방에 요 싱크대 있죠? 요 싱크대 수도꼭지. 수도꼭지를 물을 틀었는, 아니, 물을 잠갔는데, 다시. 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해볼 거는 요 수도꼭지, 싱크대 수도꼭지 줄을 한번 교체를 해볼 거예요. 요 싱크대 수도꼭지를 틀지도 않았는데 물이 뚝뚝뚝뚝 새요. 그거는 수도꼭지 속 안에 이제 밸브가 망가진 거기 때문에 수도꼭지를 통째로 교환하시는 게 제일 좋고, 자, 싱크대 수도꼭지 요렇게 요렇게 사용을 하시죠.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이 줄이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줄이, 줄이 터지거나 요 헤드가 망가지거나. 자, 요 싱크대 헤드 별도로 나오고요. 요 싱크대 요 줄, 줄도 별도로 나와요. 둘 다 따로따로 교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굳이 세트로 교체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번에 요, 요 줄, 요 줄 어떻게 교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요런 식으로 싱크대 수도꼭지 줄만도 별도로 나와요. 자, 자, 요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싱크대 상판에 원통형으로 고정이 된 거, 요런 타입을 원홀 수도꼭지라고 하거든요. 원홀 타입. 요렇게 줄로 나온 거, 이렇게 모가지가, 모가지가 요렇게 나온 거는 코브라라고 하고요. 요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요렇게 줄로 된 거, 요런 거를 핸드스프레이 타입이라고 해요. 자, 요 핸드스프레이 타입의 이 줄, 보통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요런 데가 이제 터져요. 터졌을 때 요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이제 싱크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요렇게 밑으로 들어오시면, 자, 위에서 한번 헤드를 잡아 당겨 볼게요. 자, 저 시커먼 막, 뭐, 시커먼 덩어리가 매달려 있는 줄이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저게 무게추예요. 이제 스르륵 하고서 이제 다시 제자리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무게추. 자, 그러면 이 줄을 바꿔야 되는데, 이 줄이 이렇게 무게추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 요 부분, 요 부분 잘 보이시나? 자, 요렇게 한번 봅시다. 자, 요 부분이에요. 요렇게 지금 조인이 돼 있어요. 요거를 풀어주시면 돼요. 연장으로 풀러만 주시면 돼요. 근데 요거를 풀기 전에, 그거를 풀기 전에, 자, 여기 이, 이 무게추, 무게추 먼저 풀러내셔야 돼요.
그렇지. 자, 요렇게 무게추 풀어주시고, 자, 무게추 떼냈어요. 무게추를 풀어주시고, 자, 아까 처음에 보았던 그 조인 부분을 풀어야 돼요. 자, 이제, 이제 요 조인 부분을 풀을 거예요. 자, 위쪽을 몽키로 잡고, 자, 풀어냈습니다. 밑에서 풀어냈으면, 자, 자, 요렇게, 요렇게 빠져나오죠. 자, 이 부분도 풀려요. 요렇게, 요, 요렇게 풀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요렇게 하셨으면, 이제 요 새 제품, 요 새 제품을 갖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요 새 제품에 보시면, 여기 요렇게 고무 패킹 하나가 같이 달려 나와요. 고무 패킹이 별도로 안 들어있는 제품도 있어요. 안 들어있으면은 그냥 연결해 보시고, 물이 새면은 고무 패킹을 꼭 넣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고무 패킹이 안 들어있어. 그럼 물이 새면은 여기다 테프론 테이프, 그 실링 테이프를 좀 감아갖고 연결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다시 이거를 요렇게 끼우시고, 여기로 다시 넣으시는 거예요. 요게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살살 달래가면서 넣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다시 요 밑으로 와서 요렇게 지금 위에서 집어넣은 호스가 빠져나왔어요. 요거를 아까 그 고무 패킹을 여기다가 올려놓고서 이제 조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요거랑 요렇게 조인이 될 거예요. 자, 조인을 하시고, 자, 이제 조금 더 꽉 조여줘야 되겠죠? 자, 윗부분을 몽키로 잡아주시고 밑에를 펜치나 플라이어로. 자, 너무 세게 쪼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저기 물만 새지만 않게 고무 패킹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 새지 않을 정도로만 조여주시면 되세요. 자, 자, 요렇게 장착을 했는데 지금 줄이 이렇게 꼬여 있죠? 줄이 꼬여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살짝 펴주시고 위에서, 자, 위에서 이걸 빼시는 거예요. 빼서 돌려주는 거죠.
자, 이제 밑에서 보시면, 자, 조금 전에 꼬여있던 게 지금 풀렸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무게추를 장착을 해줄 거예요. 무게추는 어디다 다느냐? 요 위에 달아야 되느냐, 위에 달아야 되느냐, 밑에 달아야 되느냐. 그냥 요렇게 완, 완전 밑에만 말고 요렇게 한 밑에서부터 삼분의 일 지점 정도? 이래야 올라갔다가 쓰, 사용하시고서 이제 다시 쭉 내려와 가지고 쓰실 수 있는데, 이 추를 위쪽에 달아버리면, 위쪽에 달아버리면 위에서 이 수도꼭지를 사용하실 때 줄이 조금밖에 안 당겨져요. 그러니까 요렇게 최대한 밑에보다는 이제 살짝 위에, 살짝 위쪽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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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교체 끝났습니다. 한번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물을 틀어볼게요. 자, 지금 물 틀었는데 요 호스 연결 부위에서 물 안 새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요 씽크대 수도꼭지 요거 줄, 원홀줄이라고도 많이 하고 씽크대 수도꼭지 그냥 줄이라고 하셔도 돼요. 명칭이 뭔지 잘 모르시겠으면 사진을 찍어서 가까운 철물점 가시면은 찾아주실 거예요. 다 그분들은 다 장착, 그 사진만 보시면 어떤 게 필요하신지 아시니까. 자, 이 호스 교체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요렇게 뭐 몽키라든지 뭐 펜치라든지 플라이어라든지 요렇게 잡아줄 수 있는 공구 두 개 정도만 있으시면 충분히 집에서도 손쉽게 교체하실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안 해보신 분들은 굉장히 겁이 나요. 괜히 내가 하다가 망가뜨리는 거 아닌가. 너무 그렇게 겁내실 필요 없어요. 만약에 직접 하시다가 망가졌어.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어. 아예 망가져 버렸어. 그럴 때 이제 전문 업자분을 불러서 이제 시공을 맡기시면 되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직접 해보시고 안 되면 그때 전문가를 불러서 이제 출장비 드리고서 시공을 하면 되니까 이제 직접 해보시는 것도 많이 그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 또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